네, 4월 7일 우리 네이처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길잡이 주길이 인사드리고요. 자, 오늘 네이처셀 좀 볼 건데 영상 보시기에 앞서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선물 두 개도 같이 챙겨드렸으니까 이것도 꼭 같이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네이처셀 좀 볼 건데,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약 마이너스 4% 정도로 종가 마감을 좀 해줬는데, 지금 이 관세 관련해서 장이 빠지고 지금 나스닥도 같이 장이 빠지고 있어요. 자, 근데 그거 관련해서 마이너스 4%면 많이 선방을 한 겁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 이 삼성전자 보시면 마이너스 5% 정도 손실을 봤었는데 네이처셀이 마이너스 4%다라는 건 많이 선방을 한 셈이죠. 자, 그래서 이 정도의 흐름의 차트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더 올라갈 여력이 남은 게 이 네이처셀인데, 자, 이러한 패턴 기조는 이 상승이 더 크게 나올 거다라는 큰 호재를 앞둔 전형적인 제가 패턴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제가 말씀드린 게 못 믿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26일에 촬영한 영상을 좀 보시면 아실 거고요. 우리가 주식을 하루 이틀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런 변동성에 말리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지금 이미 모든 단기 평선들을 수렴을 했고 지금 이 골든 크로스 라인이 뚜렷하게 나와줬기 때문에 자, 더 상승을 할 거예요. 자, 과연 근데 이게 일시적인 상승 추세일까요? 아니면 세력들이 그리는 더 큰 그림의 시작일까요? 그렇다면 우린 네이처셀을 어디까지는 끌고 가야 할까요? 이 최소 목표가, 적정 주가 관련해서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력 잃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26일이었죠. 자, 이날 주가가 한번 급락 후에 외인들이 물량 수급을 해서 27일에 주가를 확연하게 올라갔고 잠깐 이 기조를 살펴보는 물량 테스트를 하고 있는 지금 상황인데, 자, 지금 네이처셀의 악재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무조건 올라갈 거라는 이 기대감이 더 크게 자리하고 있죠. 자, 근데 26일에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26만 3천 주를 좀 던졌고 이 물량을 외국인들이 받아갔어요. 자, 상한가까지 올라갔다가 마이너스 9%까지 떨어진 하루 변동폭이 22%에 달했을 정도로 좀 핫했었는데, 자, 이건 세력들이 개인 물량을 털어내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 물량들을 테스트하느라 큰 변동성 없이 좀 가고 있는데, 자, 주가가 이렇게만 가지 않겠죠. 분명히 다시 한번 개인들을 털어내려 급락을 줄 거예요. 자, 하지만 과거 이 RMAT 때도 좀 비슷했습니다. 급등 후에 급락, 그리고 다시 한번 상한가. 자, 이런 패턴을 봤을 때 변동성에 휘둘리면 안 된다라는 거고, 우리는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한다는 거예요. 자, 어차피 네이처셀은 4월 17일 이 FDA 미팅이 다가오면서 그 기대감으로 다시 한번 올라갈 거고, 원래는 이 RMAT 관련 미팅으로 예정이 됐었는데 FDA가 또 뭐 있죠? BTD 이 미팅까지 같이 하자고 제안을 좀 했습니다.
자, 이건 FDA가 네이처셀의 기술력을 높게 보고 있다는 신호고 상용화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면서 주가 변동성이 더 커질 거예요. 자, 지금 이 네이처셀이 개발 중인 퇴행성 관절염 치료제 이 조인트스템이 국내 품목 허가 신청을 앞두고 자, 최종 데이터 검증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자, 기사에 따르면 네이처셀은 임상 3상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확보했고 조만간 식약처에도 정식 허가를 신청할 계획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이 RMAT에 이어 BTD 획득으로 미국서 조인트스템 사용 승인 기대감 고조라고 좀 적혀 있는데, 자, 퇴행성 관절염은 전 세계적으로 수요가 엄청난 분야예요. 근데 이 네이처셀이 이 시장에서 선두주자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뜻이죠. 자, 이 소식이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네이처셀은 과거에도 조인트스템 관련 임상 성공 소식이 나올 때마다 주가가 급등한 적이 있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2021년 임상 3상 topline 결과 발표 후에 주가가 단기적으로 20% 이상 뛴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허가 신청이 가시화가 되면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주가가 뛸 가능성이 높겠죠. 자, 게다가 최근에 이 바이오 섹터 전체가 AI 그리고 줄기세포 기술에 대한 관심으로 뜨거운데 네이처셀이 이런 흐름을 타게 된다면 단기적으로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겠죠. 자, 더군다나 이 조인트스템이 혁신적 치료제 BTD에 지정이 됐는데, 자, 지금 거의 똑같은 예로 이 키트루다라는 약물이 있죠. 이 약물도 똑같이 조인트스템과 마찬가지로 BTD에 지정이 됐었는데, 자, 1년 만에 가속 승인을 받았습니다. 자, 지금 키트루다 매출 순위가 몇 위인지 좀 궁금해 하실 거예요. 자, 근데 지금 글로벌 1위 의약품으로 등극이 됐습니다. 근데 지금 이 FDA에서도 주목하고 있고 BTD에도 지정이 된 이 조인트스템이 어떻게 흘러갈까요? 뻔해 뻔짜겠죠. 자, 그렇게 되면 이 네이처셀이 바이오 업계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과거에 이 셀트리온이 이 램시마를 글로벌 시장에 내놓으면서 급성장한 경우나 모더나가 코로나 백신으로 단숨에 세계적인 기업이 된 사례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식약처 허가와 미국 시장 진출까지 하게 된다면 정말 허황된 말들이 아니라는 거죠. 미국 퇴행성 관절염 환자만 수천만 명인데 이 조인트스템이 시장에서 자리를 잡아봐요. 어떻게 되겠어요? 아직도 지금 주가 바닥이라는 거예요. 계속 신고가를 갱신을 할 거지만 지금 아직도 바닥 구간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올라갈 종목이 네이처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네이처셀 주가는 지금이 매수 타이밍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바이오주는 변동성이 크니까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조인트스템이 허가를 받으면서 매출이 본격화가 되면 기업 가치가 재평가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시장 규모만 봐도 퇴행성 관절염 치료제 시장이 25년 기준으로 50조 원을 넘을 거라는 전망도 나왔어요. 자, 성공만 한다면 네이처셀의 주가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고 보죠. 자, 네이처셀은 과거에도 RMAT 때 급등락을 반복을 했습니다. 지금 비슷한 흐름이 보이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선 대응 전략이 필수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상승 모멘텀들이 지금 나와줬고 아직도 상승 여력이 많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지금이 매수 타이밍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제 텔레그램방 네이처셀 주주분들 이 기회 다 잡아 가시고 있는 상황이고, 제가 상승 국면 최대로 올라왔을 때 얼마 얼마 원이라고 다 타점까지 알려드리고 있어요. 근데 아직도 제가 이렇게 기회를 드리고 있을 때 이 기회를 못 잡으시고 놓치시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그래서 답답한 거예요. 왜? 지금은 매도할 때가 아니라 매수할 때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데 이걸 놓치신다는 거죠. 제가 제발 지금 텔레그램방 들어와 달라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진짜 기회를 드리는 거고, 제가 다른 유튜버들처럼 무지성으로 올라갈 것 같으니 사세요, 내려갈 것 같으니 팔으세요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방금처럼 정확하게 올라갈 것 같은 이 상승 모멘텀, 인사이트들까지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런 이런 이슈로 올라갈 것 같으니 사세요, 내려갈 것 같으니 파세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반신반의 하시면서 저한테 텔레그램방 입장 요청해 주시는 분들 많으신데 그분들 지금 아직도 저한테 감사하다고 매일 문자가 오고 있어요. 정말 기회가 있을 때 잡으셔야 한다고 좀 늘 말씀드리고 있는데 위에 번호 010-5909-5865로 셀이라고 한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정확한 네이처셀의 매수 매도 타점 다 안내 드릴 거니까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셀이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많은 유튜버들 타점 잡아준다고 말은 하지만 정확한 타점 잡아주는 유튜버들 제가 몇 명 못 봤어요. 진짜 반신반의 하시면서 저한테 타점 알려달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거 손해보시는 거 절대 없습니다. 셀이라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다음에 제가 알려드리는 타점대로만 관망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시면 믿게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뒤에도 설명을 좀 드리겠지만 이 텔레그램 방을 운영한 지 벌써 3년 정도가 됐습니다. 자, 3년 동안 대략 1,800명 정도 되시는 분들 저랑 함께 좀 하고 계신데 이게 과연 요행으로 3년 동안 운영이 된 걸까요? 절대 아니라는 거죠. 제가 그래서 요거 좀 설명드릴 건데, 자, 이 설명까지 다 듣고 가신다면 정말 저에 대한 믿음이 생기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주식을 하루 이틀 할 게 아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단기, 중기, 장기 다 볼 수 있는 관점을 길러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런 교육도 같이 하고 있는 방이기 때문에 이 방 추가적으로 설명을 더 드릴 거니까 이것까지 꼭 보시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3년 전부터 운영해온 이 텔레그램 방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자, 현재 이 방에는 약 1,800명 정도의 구독자분들이 함께하고 계시고요. 제가 이 방을 통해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건 단순히 종목 추천이 아니라 주식으로 현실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과 투자 감각을 키우는 이 인사이트예요. 자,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자, 일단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이름부터가 정말 심플합니다. 무료 주식이라고 붙었어요. 이 방에서는 제가 매매 타점만 제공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스스로 투자할 수 있는 눈을 기르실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주식을 우리 하루 이틀 하고 끝낼 게 아니잖아요. 결국엔 혼자서도 지속 가능하게 종목을 고를 수 있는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단순히 이거 사라 이거 사라 말하지 않고 그 뒤에 숨은 전략과 인사이트까지 함께 드리고 있어요. 우리 방 구독자분들께 설문조사를 좀 해봤는데 가장 선호하는 수익률은 30% 정도로 나왔고요. 보유 기간은 사람마다 달라서 단기 투자를 선호하시는 분도 있고 장기적으로 좀 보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니즈에 맞춰서 좀 종목을 제공하고 있는데, 자, 예를 하나 들게요. 제가 추천했던 종목 중 하나를 좀 보여드릴 건데, 자, 이 LIG 넥스원 알고 계시죠? 자, 검색하면 바로 나오는데 저는 이 종목을 투자 아이디어라고 이름을 붙여서 구독자분들께 드렸어요. 자, 추천 시점이 언제였냐? 2014년 12월 30일이었습니다. 자, 당시 주가 얼마였냐? 한번 볼까요? 자, 추천 시점을 보면 당시 주가 21만 원이었습니다. 자, 근데 신고가 32만 4천 원까지 찍었어요. 자, 물론 시작하고 나서 이 살짝 빠지기도 했지만 주가가 올라갈 때는 무조건 직선적으로 쭉 올라가는 게 아니죠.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게 자연스러운 흐름이에요. 자, 저는 그냥 남들이 좋다고 하니까 추천하는 게 아니라 확실한 전략과 가치가 있는 종목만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이 구간에서 계속 홀딩하세요 말씀을 드렸고 결국 큰 수익으로 매도를 이끌어냈습니다. 단순히 종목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재료 설명과 꾸준히 브리핑을 좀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직장인 분들도 편하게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자, 또 다른 예로 하나 들어볼까요? 지금 요즘 조선주가 가장 핫하죠. 자, 저는 조선주를 언제부터 추천을 했냐? 자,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면 무려 2년 전부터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작년, 재작년만 해도 2차 전지가 제일 뜨거웠죠. 자, 물론 2차 전지 관련해서도 타점을 잡아드렸지만 저는 거기에만 매달리지 않았어요. 만약 그랬다면 전문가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없겠죠. 자, 작년 3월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에요. 자, 이제야 전문가들이 조선주를 주목하기 시작했지만 저는 지금만 보지 않았다. 더 넓은 시야와 상상력을 더해 투자를 내야 한다. 자, 그 결과 우리 방 1800명 구독자분들 미리 조선주 쓸어 담으셨고 당연히 수익을 내셨습니다. 자, 지금도 연신 고맙다라는 문자를 받고 있어요. 자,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이런 문자를 좀 많이 보내주신 게 다른 텔레그램 방이랑은 정말 다르다. 제가 그래서 좀 다른 방을 좀 궁금해서 살펴봤는데 소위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개인보다 한 달 혹은 두 달 빠르게 오를 종목을 좀 말하는 수준이더라고요. 자, 그걸로 전문가라고 하니까 <laughs> 저는 좀 많이 황당했죠. 저는 지금 보시다시피 2, 3년 전부터 오를 종목을 미리미리 말씀드리고 날짜별로 텔레그램 내용을 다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자, 내용의 질이 정말 다르죠. 경제방송이나 뉴스를 따로 안 봐도 이 방 하나로 시장 상황을 파악할 수 있을 거예요.
진짜 전문가라면 남들보다 두세 달 빠른 게 아니라 최소 1년, 길게는 2년 앞을 내다볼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많은 분들이 의심을 하더라고요. 자, 의심하는 거 좋아요. 자, 근데 우리가 의심할 때 뭘 의심해야 되냐? 텔레그램 메시지를 볼 때 꼭 확인해야 할 게 있습니다. 자, 이 메시지 밑단에 수정됨이라는 표시가 남아요. 수정을 하게 되면요. 텔레그램은 이 날짜가 지나도 메시지를 수정할 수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러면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남습니다. 자, 다른 유튜버들도 이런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면서 예전에 말했다라고 우길 수 있지만 그 흔적이 남아있죠. 자, 저는 거짓말하는 거 정말 싫어해서 솔직하게 다 말씀드립니다. 물론 급하게 쓰다 보니까 이 오타 수정은 가끔 있어요. 자, 하지만 모든 거의 메시지에 이 수정됨이 붙어 있다면 그건 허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런 부분까지 알려드리는 게 제 스타일이에요. 자, 이렇게 저와 2, 3년 같이 따라와 주신 구독자분들이 지금 1,800명 가까이 되세요. 자, 왜 이분들 떠나지 않고 있을까요? 잘 생각해 보시면 답이 나올 거예요. 진짜 전문가는 하늘 위에서 종목을 내려다보고 올라갈 가능성이 큰 걸 발굴을 해야 합니다. 이미 한 달 전부터 오를 것 같은 종목은 개인도 다 알아요. 그걸 전문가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니죠. 제가 3년 전 이 방을 처음 만들 때 초기 30분께 약속을 드렸어요. 여러분 수익 극대화에 초점을 맞추겠다. 자, 그 약속 지키느라 긴 시간이었지만 저는 재밌었고 앞으로도 쭉 함께하고 싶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늦지 않았어요. 자, 위에 번호 010-5909-5865로 텔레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입장 링크 보내드릴 거예요. 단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분들께만 제가 링크 드릴 거니까 꼭 눌러주셔야 합니다. 자, 올해 목표 구독자가 제가 5만 명 늘리기인 만큼 여러분 도움 부탁드리고요. 주식 어렵지 않습니다. 쉽고 재밌게 알려드릴 거예요. 자, 010-5909-5865로 텔레라고 꼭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래 기다리셨을 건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1억 만들기 프로젝트 2기를 잠깐 말씀드릴게요. 자, 먼저 제가 2023년 5월부터 시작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1기를 좀 간단히 설명드릴 건데, 자, 1기에 안내 드렸던 이 종목들은 현재 누적 수익률 560%를 기록하며 큰 수익을 냈습니다. 자, 이 성과는 제가 직접 기업 탐방을 다니면서 발로 뛰고 듣고 보고 정리한 결과물이에요. 자, 이렇게 엄선한 종목들을 저희 소통방 주주분들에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만 이 종목의 매집 타이밍은 정말 철저히 관리를 해야 돼서 심지어 제 지인들에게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그 정도로 제가 관리를 철저하게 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프로젝트 1기를 잘 마치고 바로 프로젝트 2기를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이 저한테 프로젝트 신청하시면 무료로 종목 받아 가실 수 있어요. 자, 매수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관심 종목에 추가해놓고 지켜보시기만 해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자, 사람은 눈으로 보기 전까진 절대 믿지 않는 경향이 있거든요. 저 또한 당연히 그렇고요. 자, 그래서 100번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한번 직접 보시는 게 훨씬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경험을 통해 저와 함께 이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계속 이어가실 분들이 많아질 거라 믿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이 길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자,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010-5909-5865로 딱 두 글자 경험이라고 좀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는 즉시 바로 여러분들 프로젝트 2기 방으로 초대를 좀 드릴 거예요. 자, 아시겠죠? 자, 이제 맨 처음 제가 약속했던 선물에 대한 힌트도 같이 드려야겠죠. 자, 저는 거짓말하는 거 싫어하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입수한 이 종목, 그동안 드렸던 이 종목들의 수익률을 훌쩍 넘어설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간략히 말씀드리면 요즘 삼성이 조금 부진하죠. 자, 그래도 삼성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인데, 자, 조만간 삼성의 인수합병 이슈가 터질 종목이에요. 자, 지금 땡땡 종목인데 제 주변 지인들도 아직도 이걸 잡지 않은 분들이 많아요. 자, 지금 이 대형 증권사들이 저점에서 이 거래량을 터트리며 종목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왜냐? 인수합병을 중개하는 주체가 누구죠? 바로 이 증권사들이에요. 자, 개인 투자자들은 모르고 있을 때 증권사들이 먼저 움직이고 있는 거죠. 자, 주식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호재가 뭘까요? 뭐 조선? 아니면 뭐 LNG가스, 계약, 철강, 요즘 뭐 핫한 제약주 아닙니다. 인수합병이에요. 자, 인수합병 이슈가 터지면 저점 대비 최소 1000% 이상, 그러니까 10배 이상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하나 좀 보시고 가시면, 자, 이때쯤에 삼성이 지분 투자를 했다는 이슈 하나만으로 저점 대비 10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삼성이 5억을 들여 인수하려는 이 종목 어떤 흐름을 보일까요? 자, 제가 안정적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이슈화가 기사화되는 순간 현 가격 대비 최소 4배 이상은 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건 정말 제가 보수적으로 잡은 수치입니다. 자, 이 종목을 우리 프로젝트 2기 시청자분들을 위해 완전히 오픈을 해드릴 예정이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300명 선착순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죠. 추가로 준비한 종목이 있는데, 자, 요걸 지금 말씀드리면 정말 바로 눈치채실 수 있어서 프로젝트 2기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릴 거예요. 자, 다만 힌트를 드리자면 현재 저점에서 이 박스권을 상승 돌파하며 400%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지금 이 저점에서 빠르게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 진짜로 올라가나 한번 지켜보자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말고 위에 번호 010-5909-5865로 경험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바로 종목에 대해서 경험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정보, 더 질 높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 1억 만들기 프로젝트에서 만나고 저는 다음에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